울산 미래 성장 동력의 추진 현황을 짚어보는 연속 기획입니다. 오늘은 고부가가치 산업으로 각광받는 수소산업의 현 주소와 또 수소경제 기반 도시로의 도약 가능성을 살펴봅니다. 최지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국내 생산량의 오십 퍼센트, 연간 팔십만 톤에 달하는 수소를 공급하고 있는 울산은 이천삼십 년 세계 최고의 수소경제 기반 도시를 목표로 한 걸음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상반기에는 삼천억 규모의 액화수소 설비 투자가 확정됐고, 지난해 수소 그린 모빌리티 규제 자유특구로 선정된 데 힘입어 수소 융합도시 밑그림이 완성됐습니다. 내년까지 기계 운반과 선박 등 고효율 운송 시스템에 관한 실증 사업을 매듭짓고 큰 틀에서 수소 시범도시, 수소 클러스터를 구축한다는 계획입니다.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투입되는 사업비는 이천삼백억. 중구 혁신도시와 남구 테크노 산단이 연구 개발 기능을, 북구는 소재부품 자율주행, 동구는 수소 동력을 사용하는 코어지구로, 울주군은 하이테크밸리와 길천 반천산단을 연계지구로 조성해 다섯 개 구군 모두 수소산업 인프라를 갖게 됩니다.
울산은 삼십여 년 전부터 석유화학단지에서 발생하는 수소를 사용했었습니다. 이러한 인프라를 갖춘 곳은 울산이 유일하며 이런 축적된 경험을 살려 또 하나의 주력 산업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여기에 차세대 친환경 에너지원에 대한 연구 성과까지 더해진다면 양질의 수소가 다양한 형태로 실생활에 접목될 전망입니다.
차에다 쓰면 수소차가 되고요. 발전에 쓰면 연료전지 발전소가 되고, 뭐 집에서 쓰면 가정용, 자가용 연료전지가 되는데 저장이라든가 이송하는데 매우 편리해지게 됩니다.
국내 수소 수요량은 이십 년 뒤 오백만 톤 이상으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돼 현재 일 위인 울산의 수소산업은 해가 갈수록 비중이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엠비씨 뉴스 최지호입니다.